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 에이 지구는 어제 부산 기장군청을 찾아 지난 폭우로 피해를 입은 동네와 경로당에 전해달라며 오백만 원 상당의 라면 이백오십 상자를 기탁했습니다. 어제 전달식은 장진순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 에이 지구 십육 지역 부총재와 십육 지역 아홉 개 클럽 회장단과 라이온이 합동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올여름 태풍으로 많은 피해를 입은 군민들을 위로하고 힘을 보태드리고 싶어 십육 지역 라이온스 클럽 자체 재난기금을 이용해 라면 이백오십 박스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어려운 이웃을 위해 지속적으로 봉사를 해오고 있는 십육 지역 아홉 개 클럽은 고령자일수록 코로나십구 치명률이 높아지고 있다며 이번 나눔이 어르신들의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과 봉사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힘써나가겠다는 뜻도 전했습니다.
어, 이번에 어려운 이웃들이 기장 지역의 태풍의 피해와 수해를 겪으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저희 십육 지역에 소속된 열 개 클럽들이 합심해서 어, 작은 정성이지만 이렇게 라면 이백오십 상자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춥고 다가오는 겨울이 춥다 하더라도 우리의 따뜻한 마음들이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달식에는 장진순 십육 지역 부총재를 비롯한 아홉 개 클럽 회장들과 라이온, 심재민 기장군 부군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심재민 부군수는 어려운 시기에 도움을 준 십육 지역 부총재와 클럽 회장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코로나십구로 다소 가라앉은 추석 분위기지만 따뜻한 마음이 잘 전달돼 모두가 풍성한 추석을 맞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 에이 지구 십육 지역은 평소 저소득계층 후원과 무료 급식 봉사, 성금품 기탁, 집수리 사업 지원 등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지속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